와, 할 얘기가 끝이 없네. 혹시 이거 알아?
뭐? 어, 알지. 야, 내가 그거를 얼마나 붙잡고 있었는데.
아바타랜드?
어, 아바타랜드 저거. 저거 나 그거 파츠 이쁜 거 보면 막 이렇게 보는 즉시 다 이렇게 긁어모았단 말이야.
이거가 맞아. 이거를 어, 이걸 도대체 나도 만드는데 <laughs> 나도 이거 하나 만드는데 시간을 꽤나 많이 썼던 걸로 기억해.
응, 어.
이걸
그니까 저거 시간 진짜 오래 걸려.
가지고
응. 뭐, 뭐, 뭘 본 거야?
아니 아니 사실 알곤 있어. 이게 있다는 거를 기, 아니 그러니까 잊어버린 건 아니야. 잊어버린 건 아니야.
뭐, 뭐지?
내가 잊어버릴 리가 없잖아. 바우트를 내가 바우트를 잊을 리가 없잖아. 내가 만화책까지 샀어. 내가 바우트를 잊을 리가 없잖아.
<laughs>
바우트를 내가 어떻게 잊냐고. 이거를 이걸 내가 이걸 내가 어떻게 잊어, 바우트를. 아, 내가 미, 이걸 제일 좋아했어. 이 녀석을. 이 녀석을 제일 좋아했어. 여기 얘 보여? 오, 이거는 희정이가 아마 모를 거야. 노바일사구인데
몰라.
모를 수밖에 없어. 이거는 그때 아는 놈만 아는 게임이라 가지고. 근데 확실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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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간 듯이 즐길 수 있었어.
음.
나 같은 남자애들은. 아, 나 브랜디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씨. 결국엔 못 얻었지 브랜디시 저거. 아, 진짜 미쳐버리겠어.
<laughs>
너무 하고 싶었는데 브랜디시. 얘 제일 좋았어 이게. 얘, 얘 조합 잘 갖췄네. 얘 국민조합 갖췄네. 국민조합. 네. 브이알챗 알아?
어, 브이알챗인데.
브이알챗의 뭐라 해야 돼? 프로토타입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 도시 만들기 게임. <laughs> 도시 만들기 게임 정말 재밌었지.
어, 저거 진짜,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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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맞아!
그래, 그래.
맞아! 역할놀이! 역할놀이라고! 내가! 내가! 역할놀이라고! 그래! 그래!
아, 찾은, 찾은 그거였구만.
이게 뭐야? 역할놀이를 내놔! Yes! Yes!
그래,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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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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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던 게 이거야! 이거! 이거를! 이거를 내가 찾으려고!
그래, 그래, 저거.
내가 이거를 얼마나 <laughs> 재밌게 했는데. 요 파크가 하나의 서버였어.
그러니까.
아, 아, <laughs> 아, 퍼피레드 진짜.
나 저 만화도, 나 저 만화도 진짜 재밌게 읽었거든. 헉, 초코하나! 초코하나 알아, 혹시?
아! 내가 왜 모르겠어.
저, 저거, 저거.
내가 왜 모르겠어 이걸.
하지만 왜 모르겠어. 모를 리가 없지.
내가 왜 모르겠어. 이천 년대에, 이천 년대에 인터넷을 한 사람은 이걸 알아야 돼. 법이야. 그건 법으로 정해놓는 거야.
아, 초코하나. 어,
초코하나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넷플릭스 드라마지.
음. 어,
거의 넷플릭스 드라마급의 위상이지 이건.
그러니까. 나 저거 내용 아직도 기억에 남잖아.
아 진짜. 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그 그거 그거 아니 근데 이거야. 퍼피레드. 내가 그래 퍼피레드 세대였어. <laughs> 퍼피레드 세대라 불러 우리를. 이게 퍼피레드 게임 중에 있단 말이야. 이게 재, 재밌는 것들이 봐봐. 이런 맵들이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그 맵들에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었단 말이야.
응. 맵 재밌는 거 많던데.
만화 만화 있었어.
어. 어, 그러니까 나 저 만화 진짜 재밌게 읽- 읽었다니까? 저거 후속편도 있잖아.
만화 있었어. 만화 이거 이런 게 다 하나도 이거 초코 하나도 그렇고 퍼피레드도 그렇고 하나의 드라마를 만들 수 있어.
어.
하나의 드라마를 만들 수 있다고 퍼피레드만 있으면. 그래 이거 이거
그래, 그거.
아 그래 이거 한 이게 한창 대박일 때 서버를 못 들어갔다는 이 사람 말 맞아.
유명한.
이 사람 말 맞아. 서버가 꽉 차가지고 들어가질 못했어.
음.
이게 놀이공원 맵 타면 놀이기구 맵 타면 이렇게 타고 다녔어. 그리고 마트 마트 있었어. 마트. 이건 내가 얘기를 해야겠는데 그 이거 이거 알아?
뭐?
이지바이스라고 하거든?
아, 알지, 알지.
이거가 내가 내가 정, 이 이것도 내가 많이 이것도 내가 많이 플레이했어. 이것도 내가 많이 했어.
음.
가장 근데 내가 가장 미친 듯이 했던 건 이 녀석이야. 이게 테이머즈, 테이머즈 쪽.
음. 음.
근데 <laughs> 내가 한 가지 사연을 알려줄게.
뭐?
이게 내가 초록색을 샀거든? 초록색이 걔가 걔가 내가 제일 좋아했어. 테이머즈를 가보면 얘 있지.
아, 아, 걔, 걔, 걔. 어,
얘를, 얘가 레나몬인가 그랬을까? 레나몬 맞네. 레나몬을 내가 제일 좋아했거든? 그래서 내가 초록색을 샀어. 근데 문제는 그 디지몬 테이머즈 만화를 보면은 그 길몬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말이야, 그냥 그 그림 끄적인 거 있지.
음, 어,
그림 끄적인 거 낙서해 놓은 거, 그거 긁었더니 나온 놈이었거든?
어, 어머,
이 자식이 그래가지고 이거를 <laughs> 그 정해진 그 카드를 긁는 게 아니라 옆에 긁는 게 있었어. 긁을 수 있는 게. 어. 긁을 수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여기다가 종이를 긁었어, 다들. 나도 긁어봤어.
어,
혹시나 이런 일이, 혹시나 길몬이 나올까봐. <laughs> 혹시나 길몬이 나올까봐 종이를 긁었어.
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laughs> 길몬은 나오지 않았어. 이거 나만 그랬나? 아, 그럴 리가 없어. 나만 그랬을 리가 없어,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야, 내가 저거 미리스토리 저거 시리즈를, 어, 몇 번이나 했는지 모르겠다.
어머, 어머, 어머. 미리스토리.
나 저기다가 마녀캐 최애, 최애였는데.
예? 예? 맞아, 맞아.
초록머리.
얘 나도, 나도, 나도 내가 제일 좋아했어, 얘를.
그래, 걔 초록머리.
맞아, 맞아. 나도 얘.
언니 아주 매력이 쩔어요, 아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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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얘, 얘 좋아했어.
아, 졸라맨 게임.
그, 이거 알려줄게.
어.
졸라맨 건즈라고 하거든?
음,
내가 만화책을 샀어.
음.
여기에 게임이 있어. 플래시 게임이.
어머, 깜짝이야.
씨디가, 씨디가 졸라맨 건즈 이 만화책에 씨디가 동봉돼 있었어.
어, 음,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이었어, 이게.
음,
정말 재밌었어. 졸라맨 건즈 이게 총이 고증이 좋아. 왜냐면 이거를 디자인을 다 가져가, 다 제대로 갖다가 했거든. 캐릭터잖아, 이게. 옛날 캐릭터. 뿌까나.
어.
그, 그, 내가, 내가 그때 기억나는 게 뭐냐면, 뿌까 있지.
저거, 저거. 토끼. 어, 음, 똑까.
뿌까의 관계자가 우리 엄마랑 친구였어.
아, 진짜?
그래서 내가 그 뿌까의 그 컨벤션에 내가 따라갔었어, 옛날에.
대박. 어.
옛날에 뿌까 그 행사, 행사 같은 게 있었거든, 부스가, 행사 부스가.
음,
거길 내가 엄마랑 따라갔었어.
음.
뿌까가, 어, 분명히 관계자, 중요한 관계자였을 거야, 내 기억으로. 관계자였어. 어.
이게 무엇인지 아나? 이게 무엇인지 알아? 요구르팅. 어?
요구르팅?
요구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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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했네. 아, 그거.
아무도 게임을 아무도 모르지만은 음, 노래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
그래, 저거.
나 처음부터 끝까지 완창할 수 있어.
그치.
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부를 수 있어 지금도. 아, 이걸 이걸 했, 해봤어야 했는데 진짜 아쉬워. 그거는 진짜 아쉬운 거 있어. 내가 이걸 해봤어야 했어. 여기 보면은 털렸, 털렸지. 털, 털린 건 아는데 이 게임이 무슨 방, 무슨 변화를 만들어냈냐면 비디오 게임, 온라인 게임에서 음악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큰지를 이 게임이 보여줬어.
응?
이 음악이 온라인 게임 시장을 뒤흔들었어, 말 그대로.
응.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음악, 어.
이게 나왔을 때 다들 충격을 받았던 거야. 왜냐면은 비디오 게임에서 음악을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사용한 게 없었어. 요구르팅 말고 없었어, 그 전까지는. 그러니까,
어, 진짜 음악으로 대박 난 거, 어.
그러니까 오, 오락실에서 디디알을 한다거나 아니면 음악 게임을 한다거나 그런 문제가 아니라 디제이 맥스나 그런 게 아니라 아예 다른 장르의 게임에서 음악을 적극적으로 이용한 거야, 홍보에. 그런 그런 거는 어, 그런 건 정말 충격적이었어, 옛날에는. 다들 다들 이게 광고가 나왔을 때 정신이 나갔어, 애들이.
끝내주는구만. 아,
<laughs>
야, 저거 안 해본 사람 진짜 없을 걸?
아니, 안 해본 사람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학교에 컴퓨터 시간 있잖아.
그러니까.
컴퓨터 시간에 시간이 남으면은 이거를 한 컴 타자 연습 이, 이거를 무조건 건드려야 돼. 맞아, 여기서 왼쪽 아래에 얘 여자애 있지. 얘가 제일 좋아. 나머진 다 찌끄레기야. <laughs> 나머지 다 찌끄레기야. 봐봐. 봐봐. 얘네 둘 커플링으로 엮으려고 다들 난리였다.
<laughs>
<clears throat> 그리고 얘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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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관계를 만들려고 하는 놈도 있었던 것 같긴 해.
에? 누구랑?
요 파란색 요 남자애 둘이랑 요 분홍색
아,
삼각관계를 만들려고 시도는 해봤어 다들.
시도는 해봤어.
어, 시도를 해봤어 다들. 대박이었어 그때.
근데 시도, 시도만 해봤다는 뜻은 저 안 됐다는 얘기네.
어, 왜냐면 얘가 너무 강했거든. 어, 얘, 얘가 너무 강했어.
<laughs>
아, 아니구나.
아, 저거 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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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아, 이거, 아, 아.
저거 알지.
<gasps>
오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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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얀 마음 백구. 아, 이거, 이거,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내가 보여줄게.
백구!
이거, 하얀 마음 백구.
어, 백구.
난 정품 사서 했다. 나 정품충이야. <laughs> 나 참고로 정품 유저야. 이거 씨디 있었어.
근데 나 저거 들어만 봤지 해보지는 않았어.
어려워. 상당히 어려워, 이 게임. 상당히 어려워. 백구가 집에 가는 내용을 비디오 게임으로 구현한 거거든. 근데 이거 어려워. 난 근데 팡야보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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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카라고 알아?
흥미 진짜 오랜만에 본다. 몰라.
얍카를 모른다고? 아, 나가라.
응, 몰라.
<laughs> 아니야, 농담이야. 얍카를. 자동차 타고 돌아다니는 게임이거든? 얍카를, 얍카는데, 아, 미쳤다. 얍카. 얍카 오엑스 퀴즈 풀 때가 제일, 제일 행복했는데. 오엑스 퀴즈 풀 때가 제일 행복했어. 이벤트로 오엑스 퀴즈 하고 그랬어. 오늘 가르바트의 추억여행의 마지막은 루니아 전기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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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니아 전기가 끝내야 돼. 루니아 전기가 끝내야 돼. 왜냐하면 이건 어, 이건 진짜야. 이건 진짜야.
저 캐릭터 디자인 봐.
이건 진짜야. 내가 그 이걸 마지막으로 할 수밖에 없어. 내가 이건 진짜 이 이건 이건 완벽한 판타지 하나의 판타지 스토리였어.
아니, 저거 디자인 완전,
아, 에이르 펠트로 너무 좋아해. 에이르 펠트로 나 너무 좋아.
그 디자인은 완전 내 취향이란 말이야, 저거.
라임이 뭐냐면 얘 슬라임이 캐릭터였다.
귀여워. 근데 뭔데 저렇게 귀여워.
아, 데, 데이지, 데이지. 얘는 그 이거 이, 얘 공제 인형 갖다가 싸울 수 있는 거.
어, 이- 그 인형사구만?
그리고 크리그 얘는 얘 넘어가고 유키, 유키 있었고, 내가 라이언 헌트 이 녀석 총, 총잡이거든. 얘를 얘를 갖다가 사서 썼어. 현질을 해가지고 얘를 플레이했었어.
음.
너무 좋아해. 루니아 전기 너무 좋아. 이거 그냥 판타지 하나에 판타지 스토리야 이거. 그냥 냅다 냅다 갖다 쓰면 돼 이거 바로. 와, 미쳤다. 이게 루니아 전기가 봐봐, 이게 봐, 이 디자인을 봐.
어, 너무 귀여워.
아, 데이시. 아, 데이시 너무 좋아. 일단 추억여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오늘 오늘 함께 이 시간을 보내줘서 정말 고맙고, 어, 다음 추억여행에서도 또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정말 좋겠구만.
아, 원래
예. 아,
나의, 나의
추억의 애니메이션 내가 했었거든.
아,
근데 문제는 그게 copyright 저작권 문제가 있었는지 비디오가 날라갔어.
어?
젠장할 top ten 추억의 애니메이션 에피소드 top ten을 했었는데 저작권 날라갔어. 그 미친놈들이. 내가 사십 분짜리 비디오인데 사십 분짜리 비디오인데 한 몇십 초짜리 음악 때문에 날라갔어. 씨. 아마 그랬을 거야.
아,
그지 같은 놈들. 유튜브.
저런.
물론 그거를 다시 가르바트의 추억여행 쪽으로 나눠 그 변경을 해가지고 다시 갈 수 있을 거야 아마도.
음, 좋아.
저작권이 덜 더 자유롭도록 할 말이지. 네, 그럼 전 지금까지 가르바트의 추억여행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가르바트의 추억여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